스바냐서 일 장에서 삼 장 말씀을 쭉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비웃거나 조롱하며 코웃음을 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 겉으로 드러난 교만은 고칠 수 있지만 드러나지 않는 교만은, 교만은 고치기 어려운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도 심지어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향해서 큰 중병에 걸렸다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아무리 모든 것을 누리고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 결코 행복할 수 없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심각한 문제가 뭐냐 그렇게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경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북한의 어떤 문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국론 분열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저출산 문제다, 아니면 노인 문제다, 아니면 청년 실업이다. 여러 가지 대한민국의 문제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인본주의적 교만이 가장 큰 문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우습게 여기는 문화가 팽배하며 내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말하며 행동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한 개인과 사회와 국가는요, 철저하게 망하게 된다는 것이 세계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빛이 비치면 우리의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며 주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서는 그날 어떤 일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우리 주님을 믿고 우리가 살았던 우리를 향해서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변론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밖에 없는 우리의 교만한 죄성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가리어 주시면서 우리의 죄 많은 세상에서 주님을 붙들고 산 것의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우리에게 인정해 주시고 구원받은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스바냐, 히스기야 왕의 현손이며 구시의 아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왕족입니다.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숨기셨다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유다의 마지막 정말 훌륭했던 요시야 왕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스바냐가 히스기야의 후손, 그래서 왕족 계보에 대해서 선지자인 것을 자기가 소개하면서 예언서들 중에 물론 왕족이 있습니다. 이사야가 있었지만 그러나 내가 왕족이란 자신의 족보를 이렇게 당당하게 소개한 사람은 스바냐뿐인 것을 보게 됩니다. 스바냐의 선지자 사 대 손이었던 그 자신의 조상 히스기야, 남왕국 왕국에서 가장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했던 왕 그러면 우리는 히스기야, 요시야 두 사람을 꼽지 않습니까?
아마 히스기야는 그 왕의 차자 출신으로 그렇게 후손으로 된, 아, 그는 분명히 요시야 왕과 친척 관계에 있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촌수를 따져보면 요시야 왕이 아마 삼촌뻘 정도 되고, 그리고 스바냐가 아마 이렇게, 어, 그 촌수를 보면 조카뻘 되지만 나이는 조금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히스기야 그러면 참 훌륭한 왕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왕족의 계보를 쭉 살펴보면 그렇지 않은 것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개혁의 왕이었던 요시야의 그 아버지는 아몬입니다. 아몬이란 왕은요, 이 년 만에 자신의 심복에 의해서 그렇게 살해를 당하고 암살을 당합니다. 근데 그 아몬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우리가 알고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입니다. 여러분, 유다에서 가장 악한 왕이, 그 유다의 이십 명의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을 뽑으라 그러면 므낫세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역사의 아이러니한 일은 무엇입니까? 히스기야 같이 훌륭한 아버지 밑에서 있었던 그 왕의 아들 므낫세가 가장 악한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는 바알 숭배로 그렇게 유명한 왕입니다. 자기 자녀를 몰렉이란 신에게 바치기까지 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행위를 행했던, 악한 행위를 저질렀던 그런 삶입니다. 여러분, 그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족보가 다 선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활동 시기에 같이 활동했던 선지자는 나훔 선지자입니다. 어, 그 나훔 선지자는 반세기 정도 앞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 요시야 왕이 왕이 오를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덟 살의 왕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을 통치하다가 애굽 왕 바로 느고에 의해서 전쟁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요시야 왕이 십육 세가 되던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스무 살 되던 때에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이스라엘 전체 유다 쪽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했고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개혁적인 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소개합니다. 왜 그렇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를 얘기할 때 우리는 스바냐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입니다. 스바냐는 그 분명 요시야 왕의 그 영적 멘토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바냐의 메시지 하나하나 하나는요, 유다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유다의 이 나라뿐만 아니라 유다의 왕들도 다 망하게 될 것이고 다 죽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생하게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스바냐서를 우리가 읽어보면요, 투박한 만큼 직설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인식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시대가 생각해 보면요, 앗수르 니느웨가 멸망하고, 그러면서 이 장 십삼 절 보면요, 그 니느웨가 주전 육백십이 년에 멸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바냐의 그 예언 시기는 아, 그 니느웨가 멸망하기 전 육백십이 년 이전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요시야 종교개혁에 대한 얘기가 없기 때문에 아마 어, 그 주전 육백삼십구 년에서 육백이십구 년 사이에 말씀을 증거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스바냐 메시지는 유다 백성을 향해서요, 사회적, 종교적, 도덕적 불의를 지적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까지에 대해서 심판의 말씀을 얘기합니다. 이것이 죄악이라고. 그래서 여호와의 날로 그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하도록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을 향한 이 메시지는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유다 백성에는 심판이 임하게 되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시 재건하게 될 것이다. 그런 소망의 메시지도 함께 전하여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유다의 부도덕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 외에 다른 길이 없음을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남은 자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은총은 계속해서 흐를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 활동했던 선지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예레미야, 나훔, 하박국 이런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므낫세 악한 왕이 있었고요. 아몬으로 이어지는 폭정이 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의 정말 성군이었던 요시야가 통치하게 되고, 요시야의 그 통치 기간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때 사회의 변화에 도덕적, 영적 변화의 삶이 분명히 바뀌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불구하고 북쪽 이스라엘은 이미 다 멸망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유다의 죄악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 그렇게 촉구합니다. 그런데 유다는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 숭배를 하고 있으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았음을 성경은 얘기합니다. 유다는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한 우리는 안전할 것이라고 그렇게 막연한 기대 속에서 그 안주해 있었습니다. 이게 영적 무지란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삶을 살고 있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거짓된 안전의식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아니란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그들의 무지와 안일한 기대에 엄청난 재난의 선포의 말씀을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믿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신앙의 삶을 돌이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으로 시작되는 스바냐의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크고 두려운 진노가 나타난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에 관한 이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 이 말은요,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철저하게 임하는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가장 철저하게 행해지는 그날. 그래서 우리는 이 날이 종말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서 남쪽 유다는 아, 이러면 망할 수 있네 라고 그렇게 깨달아야 됩니다. 근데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그 유다가 망하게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메시지를 주면서 이 악한 시대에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향한 믿음 있는 그 남은 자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포로지리에서 너희들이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올 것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서 완전한 심판으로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 향한 믿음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 가운데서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믿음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하나님 향한 그 남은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반복된 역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다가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면 깨닫는 척하다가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악의 삶을 선택하고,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한 미래의 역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허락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마지막 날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으로 오신 초림의 주님은 구원의 주님으로 오셨지만 마지막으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종말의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피 끓는 마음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있을 최후의 심판을 얘기하면서 그 역사 속에 있는 심판을 바라보면서 한 나라가 멸망한 것을 보라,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요엘서를 보면서 여호와의 날, 주의 날 이런 표현을 통해서 그 심판이 얼마나 광범위한지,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큰가를 얘기합니다. 오늘 일 장 이 절 보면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일 장 십팔 절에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질투의 불이 온 땅을 태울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세밀한지 구석구석 숨을 자가 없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장 십이 절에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등불을 켜들고 구석구석 샅샅이 뒤지시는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사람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감찰하시는 심판을 허락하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스바냐는 그 심판의 날이 얼마나 가까운지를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소리로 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라고 얘기합니다. 가깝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가깝다고 반복해서 하는 이런 이 심판이 신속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날이란 말은요, 심판이 너무나 두렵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유다를 침략할 때는요, 큰 날이 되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가고 죽고 모든 것이 파괴되고. 여러분, 스바냐 선지자가 이 메시지를 전한 후 십칠 년 후에 주전 육백오 년에요, 여호야김 왕이 통치하던 그때 바벨론 군대의 왕, 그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의 수많은 젊은이들을 바벨론 포로로 끌고 갔지 않습니까? 일 차 침략, 그리고 이 차, 삼 차, 주전 육백오 년, 그리고 주전 오백구십칠 년, 그리고 마지막 주전 오백팔십 년에 유다가 망하게 되는. 여러분, 예루살렘의 심판의 모습을 십오 절에 환난과 고통의 날이라는 말은요, 심한 정신적 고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황폐하고 패망의 날이라는 건 물질적, 신체적 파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라는 것은 공포와 낙심을 얘기합니다. 구름과 흑암의 날이라는 것은 무기력하고 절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한 역사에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종말의 그 시간까지 요 때가 역사입니다. 그 이전의 역사도 없고 그 이후의 역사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역사의 순간 안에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그날에 여호와의 큰 날이 있을 것이라고, 그 진노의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고. 여러분, 스바냐가 이 말씀을 통해서 스바냐만 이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설교자들이, 수많은 예언자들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심판의 결과가 어떤가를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일 인칭으로 묘사합니다. 맹인같이라는 말은요, 유다가 피할 길을 찾지 못해서 당황하고 절망하는 그 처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라마는 그날의 생명이 무가치하게 여겨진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스바냐 이 장을 보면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러면 살 길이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 심판의 경고는 그 유다의 대적들, 유다를 둘러싼 모든 적들로부터 서쪽의 블레셋, 동쪽의 모압과 암몬, 남쪽의 구스, 애굽, 그리고 북쪽의 앗수르에 대해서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장 일 절에 수치를 모르는 백성은요, 유다 백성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모이란 것은요, 하나님께 돌아와서 죄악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공고입니다. 자신들의 죄악에 대해서 전혀 수치스럽지 않게 생각하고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유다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권고하는 하나님의 그 자비에 피 끓는 마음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죄인에게 회개를 권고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심판은 우리를 향한 그 멸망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장 삼 절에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이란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이끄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진노의 날이 가까이 온다. 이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겸손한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의를 간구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스바냐 선지자가 기회 있을 때마다 심판의 예언이 시행되기 이전에 돌이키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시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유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을 향해서 이방인들과 똑같은 죄로 하나님께서 취급하고 심판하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스바냐 삼 장은요, 다시 유다 백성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그들의 심판을 예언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다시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장 일 절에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여러분, 여기서 직접적인 호칭은 없지만 선지자, 제사장, 성소 이런 것들이 언급되는 거 봐서 유다의 수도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거룩하고 평화스러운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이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라고 포악한 곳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패역이란 말은 마라란 히브리어는요, 그들이 자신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치 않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고 가증스러운 행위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패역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의 수많은 나라의 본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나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참되신 하나님을 전하는 통로로 그렇게 그들을 불렀지만 이방 국가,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와 똑같이 악한 일을 행하고 패역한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종교적 의식은 행하지 않습니까? 절기를 지키고 제사를 지내고, 그러나 실제 삶은 부패할 대로 부패하고 흰옷에 흙탕물이 튀면 뚜렷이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죄와 우상 앞에 더럽혀져 있는 그 더러움을 사람들 눈에 다 띄게 생활하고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정결한 주의 신부로 살아야 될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가운데 세상 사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뭐 교회 다니나 안 다니나 우리하고 차이가 뭐가 있는데. 제가 가장, 가장 가슴 아픈 얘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교회 다니는 누구하고 우리하고 차이가 뭐가 있는데. 똑같이 거짓말하고 똑같이 다른 사람 속이고 똑같이 자기 이익을 따라 사는데 뭘 다르냐고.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제약에 대해 삼 장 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명령을 듣지 않았다는 것은 뭡니까? 율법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낸 선지자의 말을 듣기를 거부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교훈을 받지 아니했다는 말은 악한 데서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책망과 권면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했다는 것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겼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우상을 의지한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다는 말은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안 가고 우상 앞으로 쫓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상 앞에 가서 그곳에서 절기를 지킨다 그러고 하나님처럼 예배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거부했던 유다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성경은 우리에게 심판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왜 마지막 날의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가를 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러나 무섭고 두려운 얘기 아니라 그 심판을, 심판 가운데 임할 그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올바른 믿음의 길로 걸었던 자들에게는 구원의 길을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이 있다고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지만 성경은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살아가는 삶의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가 성도가 행해야 될 사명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바냐 삼 장 십사 절과 이십 절을 보면 심판 가운데 구원을 받은 남은 자들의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노래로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로 인해서 기뻐하며 부르는 노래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킨 자들을 하나님은 받아주시고 그 백성을 정결하게 하셨으니 심판을 없애버리고 원수를 쫓아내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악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삼 장 십사 절과 십칠 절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구원의 회복의 날에 누릴 기쁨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삼 장 십사 절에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회복과 구원의 그날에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섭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최종적 기쁨을 허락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심으로 기뻐해야 될 이유를 십오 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그날에 큰 기쁨이 있을 것은 죄와 환난이 다 멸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기쁨은 모든 세대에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 삼 장은 여호와께서 네 가운데 계신다는 표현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어떻게 계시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실 수 없는 이유는 우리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악의 편에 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켜서 죄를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큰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돌이킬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며 함께해 주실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절망이나 두려움이 이스라엘 가운데 미치지 않을 것을 얘기하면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손을 늘어뜨린다는 것은 놀람과 염려로 인한 낙심의 표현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낙심이 없을 것이라고, 절망이 없을 것이라고. 왜요? 십칠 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절 기쁨과 슬픔의 아닌 기쁨의 노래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보면서 기뻐하신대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보면서 기뻐하실까요? 우리 보면서 하나님이 야, 너 보니까 내가 너무 기쁘다. 저는 요즘 우리, 우리 딸 보면 하나도 안 기쁜데 우리 손녀 보면 막 기쁩니다. 그냥 울어도 기쁘고 땡깡을 부려도 기쁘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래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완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향하는 그 믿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뻐하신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스바냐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믿음을 지키는 무리는 늘 적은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란 그 나라의 족속들도 하나님을 다 믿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 중에 남은 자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실한 자에 대한 보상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심판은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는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의 말씀은 심판의 고난 속에서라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도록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메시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보면서 강조점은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뭐 뭐 하리라. 여러분, 그게 일곱 번이나 반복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회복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행하시겠다고 그렇게 하나님의 의지가 강조된 표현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인생의 참된 행복은요, 나로 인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시작되며 심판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란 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는 비록 역사의 종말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역사 속에서 아버지가 새로운 구원을 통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시작해 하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은혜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삶의 자리 어떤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늘 잘 살았는데, 그러면 그 잘 산 믿음으로 계속 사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 하나님 보시기에 거북한 믿음들이 있었다면 하나님이 나를 보면서 기뻐할 만한, 하나님이 나를 보면서 즐거워할 만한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축도로 예배가 마쳐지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축도는 다른 또로 또 한 주간의 삶의 예배의 삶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주일날에 와서 여기서 한 시간 예배 드렸으니 난 예배의 삶을 다 살았다. 아닙니다. 다시 세상을 나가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 그럼 하나님이 춤추지 않겠습니까? 여호와가 춤추는 일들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